반갑습니다. 이천십육 년 십이월 십일일. 자, 오늘 할 컨텐츠는 우리 클럽원 봉준형님의 어, 올칠렙 클블 계정인데요. 네, 일단 계정 한번 보세요. 멋있죠? 자, 투수 쪽에 클로버가 있는데요. 클로버 칠 렙 도전 두 개가 있어요. 어, 두 개를 더 사서 네 개로 하시겠, 하면 자신 있냐고 여쭤보셨는데, 네, 자신 없어서 두 개만 할 거고요. 자, 십일 주년 팩 선물 한번 까볼게요. 이거 하나 있는데, 엘리트 교환권 하나, 오 레벨 달성권 하나, 엘리트 트레이드권 하나, 베테랑 포인트 사천 포 하나인데요. 어, 위시는 엘리트 교환권이겠죠? 트레이드권이나 교환권 둘 중에 하나만 나왔으면 좋겠네요. 갑니다. 삼, 이, 일. 오 렙권이요? 네 개나 있는데? 삼, 이, 일. 아, 사천 포. 극혐. 사천 포가 나왔고요. 합치는 게 안 되네. 자, 그러면 이제 클로버 칠 렙 도전 두 개 가겠습니다. 아, 이거 진짜 잠깐만. 아, 아. 참고로 이 형님, 봉준 형님 삼십육 장 먹었다고 했는데요. 삼십육 장이면 대체 얼마죠? 음, 이제 뜰 때 됐은 진심, 이런 식으로 저에게 혹시 책임 전가하시는 건 아니겠죠? 네, 형님 한번 최선을 다해서 한번 질러보겠습니다. 집중하겠습니다. 과연 칠 렙이 뜰 수 있을 것인가? 간다. 칠 렙이 뜬다면 더 이상 바랄 게 없다고 하는 봉준형님, 과연 두 장 만에 칠 렙은 될 것인가? 첫 번째 시도 간다! 자, 한 장 남았습니다. 마지막 한 장, 그의 운명은? 홍기형 하나 넣어주세요. 칠 렙. 예. 김 대표 하나 넣어주세요. 간다!
김 대표, 우리 봉준형님, 어, 십일 주년 패키지 하나 안 샀어.
님 앙제목비 물결표 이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.
우리 봉준형님 안, 패키지 안 샀어.
와 제동아.
하, 지렸습니다 진짜로. 와, 이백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. 렉 걸렸어. 근데 뭐야, 렉 걸렸어, 렉 걸렸어, 렉 걸렸어, 렉 걸렸어. 형님 패키지 안 사도 됩니다. 형님 됐죠? 아, 다행이야. 형님 올 칠렙 됐습니다. <laughs> 제동아 봤지 정신력만 있으면 못할 게 없다. 맞습니다 형님. 정신 집중하면은 됩니다. 하, 지렸다 진짜. 아, 칠렙 간지 보소? 잠깐만요. 간지 한번 보겠습니다. 와, 포심 일까비. 아, 우리 봉준 형님 이백 개 감사합니다. 이백 개 쏘셨는데 렉 걸렸어 갑자기 또. 어씨 뭐야. 와, 이렇게 해서 진짜 투수까지 올 칠렙이 완료가 됐네요. 와, 지립니다 진짜로. 와, 와, 쓸것 구십칠. 어쨌든 클, 어, 클럽원 봉준형님의 계정 칠 렙 도전 두 장 만에, 예, 칠 렙이 성공했고요. 근데 봉준형님이 뭐 서른여섯 장 쓰셨다고 했으니까 서른여섯 장, 어, 쓰셔서 지금 두 장 만에 된 거예요. 제 생각에는. 예. 자, 반갑습니다. 비제이 제동입니다. 영상 보시고 아, 칠 렙 대박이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눌러주시고요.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시고 봐주시면 제가 영상 재밌는 거 더 많이 많이 올릴 테니까 구독 버튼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재밌게 보세요. 예. 제가 손이 좋아서 그런 게 그런 건 아니고 우리 봉준 형님 어쨌든 저기 그 뭐야 패키지 하나가 맡겼네요. 네, 축하드립니다 형님. 형님 사랑한다뇨 형님. 형님의 칠 렙을 위해서 제가 방송을 킨 것 같네요 오늘 느낌이. 예. 어떻게 이거 두 장 만에 딱 깔끔하게 되네. 너무 기분 좋다. <laughs> 네, 정말 축하드립니다 형님. 감사합니다.